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평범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어쩌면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될 수도 있는 매우 심각한 내용입니다. 혹시 요즘 몸이 가렵지는 않으신가요? 특히 손바닥이나 발바닥 또는 정강이 부분에 특별한 이유 없이 가려움이 계속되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제 이야기에 온전히 집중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버튼 한 번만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무심코 지나치거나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그 가려움증이 사실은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질병의 은밀한 신호일 수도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신경과 전문의로 10년 넘게 일하면서 겪었던 가장 마음 아픈 기억을 떠올려 보자면 사소한 가려움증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 결국 되돌릴 수 없는 상황에 이른 환자분들을 만났을 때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2년 전 부산에 사시던 58세 최은정님과의 만남은 유독 제 기억 속에 깊이 남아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손바닥과 발바닥이 가렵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몇 달이 채 지나지 않아 황달과 함께 간암 진단을 받으셨고 이미 병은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그때 최은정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아직도 제 귓가에 생생하게 울립니다. 선생님, 처음엔 정말 그냥 가려워서 긁기만 했는데 이런 큰 병이 제 몸속에 숨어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릴 내용은 바로 이 가려움증이 보내는 생명의 경고, 그 숨겨진 신호 한 가지에 관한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결코 여러분을 불안하게 하거나 단순히 놀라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의학적으로 명확히 검증된 내용이며 여러분 자신은 물론 사랑하는 가족들의 생명까지도 지켜낼 수 있는 아주 귀중한 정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가려움증은 피부가 건조하거나 단순한 알레르기 반응 때문이라고 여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가려움증은 사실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정교한 우리 몸의 신호 체계입니다. 단순히 피부 표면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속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은밀한 변화를 알려주는 신경계의 경보 시스템과 같다고 할 수 있죠. 특히 도저히 원인을 알 수 없는 만성적인 가려움증은 간과 담도, 그리고 혈액 관련 질환의 초기 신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2019년 영국 의학저널에 발표된 대규모 연구 결과에 따르면 원인 불명의 만성 가려움증을 겪는 환자들에게서 특정 암의 발생률이 일반인보다 무려 2배에서 5배까지 높게 나타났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의 어떤 부위에서 나타나는 가려움증이 특히 위험한 신호일까요? 바로 손바닥과 발바닥입니다. 손바닥과 발바닥이 동시에 가려운 증상은 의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담즙 정체라고 하는 상황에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인데요. 담즙 정체란 우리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몸 안에 계속 쌓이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 담즙이라는 물질이 혈액 속에 과도하게 축적되면 신경을 자극하여 극심한 가려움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특히 손바닥과 발바닥은 신경 분포가 매우 밀집되어 있어서 이런 담즙의 자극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간이나 담도에 문제가 생기면 다른 부위보다 이 두 곳에서 먼저 가려움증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손발 가려움증과 함께 나타날 수 있는 다른 증상들도 있습니다. 오른쪽 갈비뼈 아래쪽의 불편함이나 통증, 소변 색깔이 평소보다 훨씬 진해지는 증상, 눈의 흰자위가 노랗게 변하는 황달, 그리고 특별한 이유 없이 만성적인 피로감이 지속되는 경우 등입니다. 만약 이러한 증상들이 가려움증과 함께 나타난다면 주저하지 말고 반드시 간 기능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혈액 검사를 통한 간 기능 수치 확인과 복부 초음파 검사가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특정 부위의 가려움증은 모두 우리 몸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경고 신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언제 병원에 가야 하는가를 명확히 아는 것입니다. 의학적으로는 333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같은 부위의 가려움증이 3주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한다는 원칙입니다. 3주라는 시간은 단순한 피부 트러블이나 일시적인 알레르기 반응이 자연스럽게 회복될 수 있는 충분한 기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주를 넘어서도 가려움증이 계속된다면, 특히 제가 앞서 말씀드린 손바닥이나 발바닥 같은 부위에 해당된다면 지체 없이 검사를 받아보시기를 강력히 권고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검사들을 받아야 할까요? 기본적으로는 혈액검사, 소변검사, 그리고 복부 초음파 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혈액검사를 통해서는 간 기능, 신장 기능, 그리고 혈액질환 여부를 폭넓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변 검사를 통해서는 신장의 여과 기능과 단백뇨 여부를 점검할 수 있고, 복부 초음파를 통해서는 간, 담낭, 신장 등의 구조적인 이상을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바로 가려움 일기를 작성하는 습관입니다. 언제부터 가려움증이 시작되었는지, 하루 중 언제 가장 심한지, 어떤 활동을 할 때 악화되는지, 식사와 관련이 있는지 등을 가능한 한 자세하게 기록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런 구체적인 기록은 의사가 여러분의 정확한 상태를 파악하고 진단을 내리는데 결정적인 정보가 됩니다. 또한 여러분 스스로도 가려움증의 패턴을 파악하여 조기 진단 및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가려움증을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특히 여러분께서 지금까지 경험해 본 적 없는 새로운 형태의 가려움증이 나타났다면 더욱 주의 깊게 자신의 몸을 관찰해야 합니다. 우리 몸은 정말 놀라운 시스템입니다. 아주 작은 변화조차도 놓치지 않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결코 무시하지 마시고 귀 기울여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런 위험한 가려움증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앞서 위험한 가려움증의 한 가지 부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는 이러한 가려움증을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지, 그리고 만약 조기에 발견했을 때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려움증 발생 후 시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의학적 연구에 따르면 가려움증이 시작된 후 3개월을 넘기게 되면 그 원인이 되는 질환이 되돌리기 어려운 단계로 진행될 가능성이 크게 증가합니다. 특히 간이나 신장 질환의 경우 초기에는 충분히 회복 가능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장기 손상이 비가역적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기 검사와 빠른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만약 가족력이나 과거 위험 요인이 있는 분들이라면 더욱 신속하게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 중에 간 질환, 신장 질환, 당뇨병 병력이 있는 분들이나 과거에 수혈을 받았거나 문신을 한 경험이 있는 분들, 또는 위생이 좋지 않은 환경에 노출된 적이 있는 분들은 특히 더 주의 깊게 자신의 몸을 살펴야 합니다. 이제 구체적인 예방과 관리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에 최소 2리터 이상의 물을 마셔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독소 배출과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특히 신장 기능을 유지하는 데 충분한 수분 섭취는 매우 중요합니다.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 진해지고 신장에서 노폐물을 걸러내기 어려워집니다. 또한 간에서 담즙을 만들고 배출하는 과정에도 충분한 수분이 필요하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두 번째는 매일 7분간의 맨발 걷기입니다. 우리 발바닥에는 우리 몸의 모든 장기와 연결된 반사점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맨발로 걷기를 통해 이런 반사점들을 자극하면 해당 장기들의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발바닥 중앙 부분은 신장과 연결되어 있고 발가락 부분은 간과 연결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매일 꾸준히 발바닥을 자극하는 규칙적인 맨발 걷기는 이런 장기들의 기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밤 11시 이전 취침입니다. 우리 간은 밤 11시부터 새벽 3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해독 작용을 합니다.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하면 간의 해독 기능이 떨어지고 결국 독소가 몸에 축적되어 가려움증을 포함한 여러 문제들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은 면역 기능을 강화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조절하는 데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모든 장기 기능의 저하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네 번째는 술, 매운 음식, 인스턴트 식품을 피하는 것입니다. 알코올은 간에 직접적인 손상을 주며 매운 음식은 혈관을 확장시켜 가려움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인스턴트 식품에 포함된 각종 첨가물들은 간과 신장에 상당한 부담을 줍니다. 특히 나트륨이 과도하게 포함된 음식들은 신장에 부담을 주고 혈압을 상승시켜 순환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과 녹황색 채소 위주의 항염 식단입니다. 만성적인 염증은 모든 질병의 근본 원인 중 하나입니다. 항염 효과가 있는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면 몸의 염증 수치를 낮추고 장기 기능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연어, 고등어, 참치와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염증을 줄이고 혈관 건강을 개선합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와 같은 녹색 채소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면역 기능이 저하되고 염증 반응이 증가합니다. 명상이나 깊은 호흡 운동, 요가와 같은 이완 요법을 통해 스트레스를 현명하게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단 10분이라도 조용한 곳에서 깊은 호흡을 하며 마음을 진정시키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가려움증이 실제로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긁지 않는 것입니다. 긁으면 일시적으로는 시원할 수 있지만 피부 손상을 일으키고 2차 감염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긁는 행위 자체가 더 많은 가려움을 유발하는 악순환을 만들 수 있습니다. 대신 차가운 수건으로 찜질을 하거나 가려운 부위를 가볍게 두드리는 방법을 사용하세요. 이는 신경을 진정시키고 일시적으로 가려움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앞서 강조했던 가려움증 일기 작성은 정말 중요합니다. 언제부터 가려움증이 시작되었는지, 하루 중 언제 가장 심한지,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악화되는지, 어떤 활동을 할 때 심해지는지 등을 자세히 기록해 두세요. 예를 들어 3월 15일 오후 3시 손바닥 가려움 시작. 점심으로 라면 섭취 후 2시간 뒤 긁지 않고 찬물로 씻음.
30분 후 증상 완화 이런 식의 구체적인 기록은 의사가 정확한 진단을 내릴 때 매우 중요한 정보가 됩니다. 또한 여러분 스스로도 어떤 요인들이 가려움증을 악화시키는지 파악할 수 있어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검사 결과에 이상이 발견되더라도 절망하지 마세요. 조기에 발견된 대부분의 질환들은 적절한 치료를 통해 충분히 관리가 가능합니다. 간 기능 이상이 발견되었다면 금주가 가장 중요하고 간에 좋은 음식들을 섭취하며 정기적인 추적 관찰을 해야 합니다. 신장 기능 이상이 발견되었다면 단백질 섭취를 조절하고 혈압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혈액 질환이 의심된다면 혈액내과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를 통해 대부분의 질환들이 관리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부분의 가려움증은 단순한 건조함이나 알레르기로 인한 것들입니다. 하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특정 부위에 해당되고 3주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의심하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의심하고 확인하는 것과 무작정 걱정하는 것은 다릅니다. 합리적인 의심을 바탕으로 적절한 검사를 받고 그 결과에 따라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자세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 스스로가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결코 무시하지 마시고 항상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십시오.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예방하고 이상 증상이 있을 때는 빠르게 대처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건강관리 방법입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을 잊지 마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꼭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관심이 큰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가려움증을 무시하지 마시고 의심되면 기록하시고 3주 이상 지속되면 혈액검사, 소변검사, 복부 초음파로 조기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모두가 건강한 삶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희망하며 더 나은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의 주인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더욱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는 세심함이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박지영 원장의 당부의 말씀입니다. 요즘처럼 날씨가 갑작스럽게 추워지는 시기에는 특히 감기에 대한 경계를 늦춰서는 안 됩니다. 젊을 때는 며칠 푹 쉬고 약을 먹으면 금방 낫는 것이 감기라지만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면 감기는 더 이상 단순한 불청객이 아닙니다.
마치 끈질긴 악귀처럼 한번 붙잡으면 쉽게 놓아주지 않고 우리 몸의 가장 약한 고리를 파고들어 치명적인 합병증을 유발합니다. 이 점을 절대 가볍게 여기시면 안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감기가 잘 낫지 않고 위험해지는 데에는 명확한 의학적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면역력의 노화입니다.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인 면역세포의 기능이 전반적으로 저하되어 감기 바이러스에 대한 초기 대응 능력이 떨어집니다. 바이러스가 침투해도 이를 신속하게 무력화시키지 못하니 감기 증상이 오래 지속되고 만성화되기 쉽습니다. 둘째, 기관지 및 폐 기능의 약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기관지의 섬모 운동, 기관지 안의 털들이 세균을 밖으로 밀어내는 기능과 폐의 탄력성이 감소합니다. 이로 인해 감기 바이러스가 기관지나 폐 깊숙이 머무르기 쉬워지고 이는 폐렴과 같은 2차 세균 감염으로 이어질 위험을 기하급수적으로 높입니다. 특히 노인에게서 폐렴은 사망률이 매우 높은 무서운 합병증입니다. 셋째, 만성기저 질환의 악화입니다. 고령층은 이미 고혈압, 당뇨, 만성신부전, 만성폐쇄성 폐질환, COPD 등 다양한 기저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기에 걸려 체력이 소모되고 염증 반응이 커지면 기존에 앓고 있던 질환이 급격히 악화되어 생명을 위협하는 응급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감기가 심부전 환자의 심장을 멈추게 할 수도 있고 당뇨 환자의 혈당을 걷잡을 수 없이 올릴 수도 있습니다. 저 박지영은 신경과 전문의로서 감기로 시작된 단순한 증상이 뇌졸중이나 신경계 염증으로까지 이어져 고생하는 노인 환자분들을 자주 접합니다. 이는 감기로 인한 전신적인 염증과 탈수, 그리고 면역 반응의 이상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은 감기를 예방하는 것을 생명을 지키는 최우선 과제로 삼아야 합니다. 나이 들어 고생하는 감기를 피하는 유일한 길은 철저한 예방입니다. 다음의 3단계 방어 전략을 오늘부터 즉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1단계 외부 방어 바이러스의 침입을 막아라. 철저한 손 씻기 생활화. 30초 이상 손 씻기는 모든 감염병 예방의 기본입니다. 외출 후, 식사 전, 코를 만진 후에는 반드시 비누를 사용하여 손을 30초 이상 꼼꼼하게 씻어야 합니다. 젊은 사람보다 더 자주, 더 오래 씻어야 합니다. 마스크 착용 생활화. 감기나 독감이 유행하는 시기에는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 대중교통, 병원, 시장 등을 가급적 피하고 불가피하게 가야 할 때는 반드시 KF94 또는 그에 준하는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감기는 주로 비말을 통해 전파됩니다. 예방접종은 필수 중의 필수. 65세 이상 노인이라면 인플루엔자, 독감 백신은 물론 폐렴 백신을 반드시 접종해야 합니다. 독감은 그 자체로도 위험하지만 폐렴의 발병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폐렴구균 백신은 노인 폐렴을 예방하는 가장 강력한 방어책입니다. 건강 상태에 따라 5년마다 추가 접종이 필요할 수 있으니 주치의와 상담하십시오. 2단계 내부 방어 무너지지 않는 면역 체계를 구축하라. 충분한 수분 섭취와 습도 유지, 따뜻한 물을 자주 마셔 기관지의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하고 몸 안의 노폐물을 원활하게 배출해야 합니다. 또한 실내 습도를 50에서 60%로 유지하여 기관지가 건조해지는 것을 막고 바이러스의 활동을 억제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영양 및 가벼운 운동, 감기 예방을 위한 특별한 보약은 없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면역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비타민 D, 비타민 C, 아연 등이 풍부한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십시오. 산책이나 스트레칭과 같은 무리 없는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밤 11시 이전 취침과 충분한 수면, 수면 중에는 면역력을 회복하고 강화하는 중요한 생리적 과정이 일어납니다. 특히 밤늦게까지 깨어있으면 면역 기능이 떨어지고 감기에 취약해집니다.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최고의 보약입니다. 3단계 조기 대응. 의심되면 즉시 전문가를 찾아라. 며칠 지나면 낫겠지라는 안이한 생각은 금물. 노인의 감기는 단순한 감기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침, 가래, 미열 등의 증상이 3일 이상 지속되거나 평소보다 기력이 심하게 떨어지는 경우 또는 식욕 부진이나 졸림이 심해지는 등 평소와 다른 증상이 나타난다면 지체 없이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숨어있는 폐렴을 의심하라. 노인 폐렴은 젊은 사람처럼 뚜렷한 고열이나 기침 없이 단지 기력 저하나 식욕 부진, 의식 변화 등으로 나타날 수 있어 감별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감기 증상이 오래가거나 호흡기 증상이 심해지면 반드시 흉부 엑스레이와 같은 정밀 검사를 통해 폐렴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주치의와의 긴밀한 소통, 평소 앓고 있는 만성질환이 있다면 감기 증상이 시작되는 즉시 주치의에게 알리고 지시에 따라야 합니다. 기존 약물의 용량이나 복용법을 조정해야 할 수도 있으며 감기약과의 상호작용을 피해야 합니다. 제가 강조하건대 나이 들어 감기 걸리면 개고생한다는 속설은 단순한 우스갯소리가 아닙니다. 이는 곧 합병증과 생명의 위협을 의미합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몸이 보내는 작은 이상 신호에 귀 기울이고 철저한 예방수칙을 생활화하여 건강하고 안전한 겨울을 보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는 지금의 작은 실천에 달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박지영 원장이 말씀드린 모든 내용은 교육적 목적으로 제공되는 정보입니다. 개인의 증상이나 건강 상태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 오늘 이 순간부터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